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중공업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에 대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입니다. 전달드리는 내용은 삼성중공업의 분기 실적 보고서를 인용하여 전달드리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일 분기 매출액은 이조 삼천사백칠십팔억 원이며 전년 동기 실적 일조 육천오십일억 원 대비하여 사십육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은 칠백칠십구억 원이며 전년 동기 실적 이익 백구십육억 원 대비하여 이백구십칠 점 사 퍼센트 손실은 증가하였습니다. 일 분기 당기 순이익은 칠십팔억 원이며 전년 동기 실적 이익 구십삼억 원 대비하여 십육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영업이익 개선 배경에는 지속적인 선가 상승, 고수익 선종의 매출 반영에 따른 이익률 상승, 원자재 가격 안정 등에 힘입은 결과라는 설명입니다. 삼성중공업의 이십사 년 삼월 기준 수주잔고는 삼백사십사억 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LNG 운반선 열다섯 척 삼십오억 불, 암모니아 운반선 두 척 이억 불, 셔틀탱크 한 척 일억 불을 수주하였습니다. 구체적인 선종별 잔고를 보면 LNG 운반선 아흔세 척, 컨테이너선 마흔일곱 척, 유조선 열두 척, 시추설비 두 척 등을 포함하여 총 백육십이 척, 삼백사십사억 달러의 수주잔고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삼성중공업의 수주 목표는 구십칠억 달러이며 상선은 칠십이억 달러로 이십삼 년 실적 오십삼억 달러 대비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목표입니다. 해양은 이십오억 달러로 이십삼 년 실적 삼십억 달러 대비 십육 퍼센트 축소한 목표입니다. 특히 해양의 에프엘엔지는 LNG 수요 증가로 발주는 지속될 전망이며 연간 일 기 이상 FLNG 수주 추진 중인 것으로 발표하였습니다. 삼성중공업에서 조사하여 발표한 LNG 운반선 시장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조사 근거는 오일 메이저 회사 및 주요 해운 전문지의 발표 내용에 근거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유럽의 LNG 수요 증가 및 아시아 국가들의 LNG 수요가 더해지면서 LNG 해상 물동량은 이천이십 년 삼억 육천만 톤에서 이천삼십 년 육억 오천만 톤까지 증가하며 십 년 동안 이천이백만 톤의 물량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증가한 LNG 물량을 운송할 LNG 운반선 수요는 지속 확대될 전망입니다. 아이엠오 친환경 규제 강화에 따라 노후 선박의 교체 수요는 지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LNG 운반선 노후 선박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선령이 이십오 년 이상 해당되는 LNG 운반선은 백십오 척 규모가 됩니다.
삼성중공업에서 조사하여 발표한 유조선 시장 상황입니다. 전체 유조선 선대에서 선령 십오 년 이상 노후선의 비중은 삼십삼 퍼센트, 발주 잔량은 선대의 팔 퍼센트 수준으로 낮은 수준입니다. 노후선 비중이 높고 발주 잔량이 낮은 상황 감안 시 교체 발주 확대는 불가피할 것입니다. 또한 아이엠오 환경 규제는 교체 발주를 가속화할 전망이며 러시아 제재로 인한 톤마일 증가도 신조 발주의 긍정적 상황입니다. 노후선 교체 수요를 전망한 통계치를 살펴보면 대형 유조선은 이백사십팔 척, 전분기 대비 플러스 아홉 척 증가, 수에즈 막스급 백삼십육 척, 전분기 대비 플러스 일곱 척 감소, 아프라막스급 이백구십오 척, 전분기 대비 플러스 여덟 척 증가, 으로 총 육백칠십구 척의 선박 교체가 예상되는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에서 조사하여 발표한 해양 생산설비 시장 상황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해양부문 투자 급감하여 현재 생산 중이거나 개발 중인 유전으로는 향후 수요량 충족 어려움 예상이 됩니다. 이 같은 상황에 전세계 원유, 가스 예상 수요량 감안 시 해양부문 투자 확대 전망입니다. 삼성중공업은 독보적인 FLNG 수주 경쟁력 보유하고 있으며 성공적인 대형 FLNG 삼 기 건조 경험 및 신규 FLNG 이 기 수주 성공하였습니다. 글로벌 LNG 수출 물량 증가로 FLNG 프로젝트 수주 확대 기대됩니다. 삼성중공업의 신기술 투자 내용입니다. 이산화탄소 포집 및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개발입니다. 화석연료의 지속 사용을 위해 육상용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을 기반으로 선박용 시스템 개발을 완료하였으며 이천백 티유급 컨테이너선 활용 오식스 시스템 실선 실증 추진 중입니다. 또한 오십 케이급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 상용화 추진 중인 것으로 발표하였습니다. 메탄올 연료 추진 선박은 컨테이너선 특성을 고려한 연료 공급 시스템 공정 및 배치 최적화 기술 확보하였으며 에버그린 십칠 케이 메탄올 컨테이너선 열여섯 척 수주 완료하였습니다. 암모니아 추진 기술은 수소연료 전환 전 활용 가능한 무탄소 연료로 주목받고 있으며 암모니아 특성을 고려해 관련 기술 확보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암모니아 추진 초대형 원유 운반선 VLCC 건조 전망입니다. 연료전지 추진 시스템은 연료전지 적용을 통한 내연기관 대체하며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 엔진으로 인한 소음 진동 감소 및 유지보수 비용 절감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한국 조선 산업은 환율 급등, 후판 생산에 필요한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 후판 가격 하락 예상, 선가 상승 지속 등으로 향후 영업이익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